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이 식도 정맥류의 치료 중에서 이 TIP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이 한글로 하면 굉장히 복잡한데 경정맥, 간내, 문맥, 전신, 단락술이라고 합니다. 자, 근데 아주 복잡해 보이는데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니에요. 자, 제가 식도 정맥류 어떻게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 정맥이랑 간정맥이랑 간문맥 사이에 압력차가 굉장히 올라간다고 했어요. 왜냐하면 간에 딱딱해지기 때문에, 간내 저항이 증가하기 때문에, 혹은 문맥으로의 혈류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이 혈류가 요렇게 다른 길을 따라서 가게 되면서 이 식도 쪽에 이제 도드라진 혈관을 만들게 되고, 그게 출혈을 하면 그게 식도 정맥류의 출혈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지금까지 다른 치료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요. 근데 이런 제가 이제 내시경 치료 중에서 이런 거 말씀드린 적 있죠. 내시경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얘를 싹 끌어당겨 이렇게 탁 묶어버리는 거, 밴드로 묶어버리면은 이 당시에는 이제 출혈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. 또는 뭐 그냥 예방적으로 한다고 해도 얘를 없앨 수는 있는데, 잘 생각을 해보면은요, 이게 압력이 증가해가지고 이렇게 자꾸 올라오는 건데, 여기를 치료한다고 해서 이게 완벽하게 치료가 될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다른 데로 또 갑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치료를 해놓으면은 얘가 뭐 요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요쪽에서 이렇게 도드라지게 갈 수도 있는 거고, 뭐 이쪽을 또 치료를 하겠죠. 그러면 이쪽을 치료하면 또 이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다른 혈관을 이렇게 또 굴곡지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그럼 또 이쪽 치료하고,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문제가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라는 뜻입니다. 이게 내시경적인 치료가. 그래서 이걸 치료를 해도 계속 이제 조절이 안 되고 계속 여기서 출혈이 있고 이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요, 이걸 치료를 해줘야겠죠. 그러니까 이 문맥이 압이 올라가는 요 자체를 치료를 해줘야 이 출혈이 안 생기겠죠. 언제까지 이걸 계속 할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요, 여기가 간이 딱딱해져 가지고 이게 좀 잘 못 넘어가는 게 문제니까 아예 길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딱 인공적으로 요만큼 한 9mm 정도 되는 관을 넣어가지고 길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 압력이 높다가 이게 좀 뻥 고속도로가 하나 뚫렸잖아요. 그러니까 압력이 낮아지겠죠. 그러면 정맥류도 가라앉겠죠. 그래서 이 간 정맥이랑 문맥 사이에 그 압력차가 12mm 머큐리보다 낮아지면 출혈 안 합니다. 이 정맥류 출혈은 없어요. 낮아지면 출혈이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걸 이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목표인 거예요. 예.
그게 이제 TIPS입니다. 이게 뭐 아주 거창한 그런 게 아니에요. 아주 뭐 좋죠. 이렇게 기전으로 따지면은 가장 근본적으로 이 식도 정맥류의 원인을 치료해 버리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있어요. 깔끔한 것 같지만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데 뭐냐면은요. 첫 번째는 간성뇌증입니다. 간성뇌증. 자, 안 그래도 이 간이 기능을 잘 못해가지고 노폐물을 처리를 못했어요. 그 중에서 이제 암모니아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처리를 못했다는 얘기죠. 근데 여기 단락까지 만들어 버렸죠. 간을 아예 안 거치고 이 암모니아 같은 게 정맥을 통해서 뇌로 이렇게 빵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이런 간성뇌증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. 또 간 기능 부전도 와요. 간 기능 부전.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딱딱하니까 어떻게든 이 많이 밀어가지고 이 간으로 혈액을 어떻게든 일 안 하려고 하는 간을 일을 시키려고 좀 노력을 했다고 치면 이렇게 단락을 만들어 버리면 아유 그래, 아유 일하지 마, 이렇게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간이 대사하는 양이 확 줄어요. 그러면서 간 기능 부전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이 두 가지는 이걸로도 그냥 사망에 이를 수가 있는 아주 심각한 그런 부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얘를 그대로 주면 이 출혈 때문에 이 식도 정맥류 출혈도 사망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. 시소예요, 시소. 어떤 게 이 환자에 있어서 더 위험하냐 하는 걸 봐가지고 우리가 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. 출혈이 있다고 치더라도 이게 지금 이미 너무 심해요. 간성뇌증이. 그런데 이거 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하면 이 간성뇌증 너무 더 심해질 텐데요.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죠. 이미 간 기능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분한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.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또 이제 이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여기가 이제 때가 자꾸 껴가지고요. 막힙니다. 이렇게. 이게 막히면 어떻게 돼요? 다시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쭉 해서 다시 출혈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. 협착이라든지 이제 폐쇄 이런 게 되면은 다시 이제 재출혈이 나타나는 겁니다. 이거는 이제 치료긴 치료인데 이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이제 그런 느낌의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식도 정맥류의 치료 중에서 이 TIPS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